결혼 이 년차 출산 후 육아휴직 중이었어요. 아끼고 아껴 살림을 하고 있었어요. 살림이라고는 해본 적 없는 남편이기에 물가에 대한 개념이 없었죠. 저는 자취도 오래 해봐서 알뜰살뜰히 생활했는데 장을 보고 오면 늘 영수증을 보며 너무 비싼 거 산 거 아니냐며 저를 사치스러운 사람 취급을 했어요. 자기가 혼자 돈을 번다고 꽤나 유세를 떨었죠. 외식은커녕 한 달 장보니 식비만 이십만 원. 이 정도면 충분히 아낀 거 아닌가요? 그렇게 반년을 영수증 검사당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퇴근 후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. 자기야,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. 내가 휴직할게. 당신이 좀 빨리 복직하면 안 돼? 드디어 복수할 날이 찾아온 거죠. 그렇게 남편은 휴직을 했고 저는 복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식탁 위에 놓여있는 영수증이 눈에 들어왔죠. 그런데 장본 금액이 십일만 원. 당신 왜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산 거야? 자기가 늘 말했잖아. 다른 데도 가보고 발품 팔아서 더 저렴하게 사야지. 이게 다 얼마야? 나 혼자 버는데 아껴야지. 안 그래? 나보다 이 배를 썼네. 좀 노력하자. 남편은 바로 사과를 하더군요. 난 이게 최선을 다해서 싸게 산 거야. 자기야, 미안해. 내가 너무 몰랐어. 그래서 한마디 했어요. 나는 반년을 그렇게 살았어. 겨우 한 번으로 다 아는 처럼 말하지 말아줄래? 앞으로 식비는 이십만 원으로 줄일 거야. 잘 운용해봐. 일주일에 오만 원 썼다고 나한테 뭐라 한 거 기억 안 나? 결국 남편은 한 달 식비 이십만 원을 훌쩍 넘겼고 아직도 저에게 사과하고 있답니다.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, 저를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